안녕하세요. 귀여운 것들을 덕질하는 키덜트 비니에요. 오늘은 짜자잔! 또다시 치이카와 몽땅하울을 준비했습니다. 지난번에 그만 사겠다고 했지만 네, 말은 지켜지지 않았고요. 이렇게 또 구매를 했으니까 같이 리뷰를 해볼게요. 짠! 첫 번째로는 유원지 우사기입니다. 이렇게 옆모습, 옆모습, 뒷모습, 또다시 옆모습. 머리 위에 모자를 쓰고 있는데 모자에 귀가 이렇게 쫑긋 나와 있는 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laughs> 이 아이는 얼굴 자수가 파란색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좀 더 키치한 느낌이 들고요. 볼터치도 자수로 들어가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들어간 볼터치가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혀를 낼름 하면서 사탕을 먹고 있어요. 굉장히 하찮은 팔과 다리 그리고 몸통입니다. 진짜 조그맣죠? 얘 이등신도 안 돼요. <laughs> 엄청난, 엄청난 대두의 우사기입니다. 옆에 택에는 치이카와 유원지라고 적혀 있고요. 이 뒷모습이 이게 멜빵바지라서 굉장히 귀엽죠? 꼬리도 굉장히 보송보송해 보입니다. <laughs> 귀여워. 이 다리 하찮은 거 어쩔 거야. 너무 귀엽다. 아, 아이스크림 먹고 있어. 택에서는 아이스크림을 먹고 있습니다. 너무 귀엽지 않아요? 입을 벌리고 혀를 내밀고 있어요. 일러스트가 되게 레트로하다. 요거는 제가 호에마켓에서 구매를 했고요. 치이카와 하치와레 우사기 중에 하나씩만 구매를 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음, 고민을 하다가 요거 우사기가 너무 귀여워서 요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는 원가가 천사백삼십 엔이었는데 여기 호에마켓에서는 이만 구천팔백 원에 판매를 했고요. 한국에서는 정식 유통업체가 없기 때문에 한 이만 원대 후반대로 많이들 판매하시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중간 마진이 조금 있어서 한국에는 좀 비싸게 구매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지금 얘가 풀미가가 많이 붙은 제품인데 풀미가보다는 저렴하게 데려온 것 같아서 마음에 들어요. 짠! 자, 다음 택배. 요거는 그냥 개봉만 하고 리뷰는 따로 올릴 거예요. 와, 이래야지. 박스 두께도 꽤 두꺼운 그런 박스에 배송이 되어서 하나도 손상이 안 돼서 도착한 짠! 와, 뽁뽁이까지 완벽해. 카드구미 일 탄 한 번 더 구매를 했잖아요. 그게 이렇게 도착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구매했던 곳이 그 네이버 쇼핑에서 최저가였어요. 그래서 거기서 구매를 했었는데 제가 다 접힌 카드의 충격을 잊지 못하고 아, 너무 오기가 들어서 한 번 더 구매를 해야겠다 싶었는데 거기가 가격이 조금 올랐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업체들이랑 가격이 오백 원 차이길래 그 다음으로 저렴했던 곳에서 구매를 했는데 이렇게 아주 아주 깔끔하게 배송이 됐습니다. 이거는 제가 또 다음에 도착할 랜덤깡 제품이 있거든요. 그거랑 함께 리뷰를 해볼게요. 자, 다음. 짠! <gasps> 이거 진짜 조그맣다.
<gasps> 아, 이렇게 조그맣구나. 저는 적어도 한 이 정도는 되는 줄 알았는데 진짜 조그맣네요. 어쩐지 박스가 굉장히 작다 했어. 이거는 피타레스토라는 제품인데요. 이게 그 다른 인형들도 보면은 어깨에 이렇게 매달고 다니는 그 인형 있잖아요. 자석으로 해갖고 그거입니다. 아, 근데 개체는 너무 귀여운 아이가 왔어요. 이거 사실 후기 보니까 개체 차이가 조금 있어서 걱정했는데 너무 귀여워. 이것도 치이카와 하치와레 우사기 이렇게 세 종류가 나왔는데 저의 일단 최애인 치이카와를 구매를 해봤어요. 아, 귀여워. 이렇게 패키징 되어 있습니다. 밑에 치이카와 피타레스토라고 되어 있고요. 하치와레 치이카와 우사기가 외출 가방을 메고 가고 있어요. 사실 원작에서는 치이카와만 가방을 메고 다니고 나머지 둘은 가방을 메고 다니지 않는데 이렇게 연출을 했습니다. 뒷모습 너무 귀엽지 않아요? <laughs> 지금 여기 안에 자석이 들어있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떨어졌다 붙였다 막 할 수 있어요. 진열할 때 이렇게 진열을 해도 되고, 만약에 진열장이 철제로 되신 분들은 그냥 진열장에 이렇게 진열만 해도 됩니다. 이 안에 자석이 어떻게 들어가 있지? 오, 우와, 이건 뭐야? 오, 그리고 자석은 요거고요. 설명서도 있었네요.
아, 이거를 이렇게 하는 건가? 아닌데? 알 수가 없어. 뭐 어떻게 하라는 거지? 이거는 옷에다가 이렇게 찝는 것 같고.
A few moments later.
아, 이게 여기 엉덩이 부분에 요거를 걸고 이거를 옷에다가 고정하고 이렇게 하라는데요. 옷에다가 이렇게 고정하고. 네, 저는 이건 안 쓸 것 같고요. <laughs> 요거 자석에, 오, 자성이 진짜 좋아요. 와, 엄청 셉니다. 이렇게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또다시 옆모습. 맹한 표정의 치이카와고요. 얘도 볼터치가 이렇게 자수로 되어 있어서 좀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얼굴의 개체 차이는 이렇게 솜인형이니까 이렇게 만져주다 보면은 동글동글해집니다. 여기 목이 살짝 없는 게 조금 아쉽지만 포쉐트 가방까지 메고 있어서 굉장히 귀여운 외출 치이카와 버전입니다. <laughs> 그리고 포쉐트 가방이랑 꼬리까지 있고요. 택은 치이카와. 최근에 치이카와 가품이 많아서 이렇게 택까지 잘 보여드리려고 해요. 굉장히 초롱초롱하고 맹한 치이카와입니다. <laughs> 이 제품은 프라이즈 상품이어서 정가가 따로 없는 제품인데요. 저는 삐약잡화점에서 이만 오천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다음! 요거는 꽁주점빵이라는 곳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번에 치이카와 구매를 하면서 처음 보는 샵들에서 많이 구매를 했어요.
여기는 제가 예전에 나가노 폼폼푸린을 예약 구매를 했는데 이번에 또 구매를 했더니 합배송을 해주셨거든요. 오, 이건 뭐야? <laughs> 쿠키, 뭔가 스펀지인데 굉장히 귀여운 스펀지를 주셨네요. 우와, 이거 쓸 수 있는 건가? 짠! 귀여워. 뭔가 하리보도 주셨고요. 오, 요거는 중복 배송비가 있어서 합배송을 해주시면서 현금으로 이렇게 주셨어요. 오, 손편지까지. 굉장히 세심한 샵이네요. 하나하나 이렇게 적어서 주시고. 짠! 요거는 이번에 나온 나가노 폼폼푸린 콜라보 이 탄이고요. 요거는 치이카와 산타 버전입니다. 이게 예전에 나왔던 것 같은데 구하고 싶은데 엄청 풀미가 붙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구매하지 못하고 있었는데 꽁주점빵에서 조금 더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길래 바로 데려왔습니다. 먼저 얘부터 보여드릴게요. <laughs> 털이 많이 눌려서 왔어요. 어떡해. 짜잔! 이렇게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또다시 옆모습. 조금 더 일 탄에 비해서 복실복실해진 느낌인데 일 탄을 한번 가져와 볼게요. 이게 화면상의 차이가 날지 모르겠는데 일 탄은 제가 마스코트를 안 사서 이렇게 S 사이즈 인형을 갖고 왔는데요. 얘가 진하고 얘가 좀 더 레몬색에 가깝고 얘가 좀 부드러운 털이면 얘는 약간 뻗신 털 같아요. 특히나 얼굴 부분에 털이 정리가 안 된 느낌이라 뭔가 쿠쿠쿠 거리는 흑막 느낌이 나네요. 귀여운 머핀이 가방을 메고 있어요. 지난번엔 이렇게 쪼꼬미 머핀을 들고 있었잖아요. 가방으로 함께하는 나카요시 버전입니다. 이렇게 양손으로 볼을 이렇게 만지고 있어서 굉장히 귀엽고요. 볼체인은 금색으로 들어가 있고요. 나가노 산리오 캐릭터즈 콜라보 택이 그려져 있습니다. 포인트 똥꼬까지 있습니다. 이 머핀이 가방이 약간 치이카와가 꾸역꾸역 소지품을 넣어서 꾸깃꾸깃해진 포쉐트 같아서 굉장히 귀엽네요. 나가노 선생님이랑 산리오 콜라보는 폼폼푸린이 인기가 제일 많아서 항상 폼폼푸린만 품절이에요. 그래서 예약 구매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러면 산타 치이카와 개봉해볼게요. 짜잔! 이렇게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또다시 옆모습. 얼굴 주변에 빠글빠글한 털 후드를 쓰고 있고요. 여기 후드에 귀도 있어. 그리고 치이카와 마스코트는 볼체인이 핑크색이고요. 여기 모자는 벗길 수가 없습니다. 볼 주변에 털이 빵실빵실해서 그런지 뭔가 할아버지 느낌이 나는 느낌? <laughs> 옷은 빨간색 티셔츠에 바지가 요 루돌프 바지를 입고 있어요. 사실 여기까지는 제 취향이 아닌데 여기가 너무 취향이라 샀습니다. 이 루돌프 바지를 보는 순간 이건 사야겠다 싶었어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루돌프 바지라니.
이렇게 멜빵 바지를 입고 있고요. 이렇게 보자기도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꼬리는 여기 겉에 이렇게 있어요. 치이카와 꼬리는 진짜 약간 좀 허접한 것 같아. 우사기 꼬리랑은 다르게 폼폼이가 그냥 달려있는 거라서 좀 마음에 안 들어요. <laughs> 사실 산타 치이카와는 기본 치이카와에 다른 산타 옷을 입혀준 게 훨씬 귀엽긴 하거든요. 근데 이 루돌프 바지 못 참지. <laughs> 그래도 풀미라기보다는 해외 배송비 정도만 주고 구매한 것 같아서 마음에 들어요. 짠! 자, 오늘의 마지막 택배입니다. 이거는 샐러드 마켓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짜잔! 자, 이렇게 가챠들을 구매를 했습니다. 먼저 요거 두 개는 지난번에 리뷰했던 애들이라서 빨리 열어볼게요. 치이카와랑 하치와레는 하나씩만 더 구매를 했습니다. 짜잔! 너무 귀엽죠? 그리고 이거는 이번에 나온 파자마 가챠인데요. 요것도 바로 개봉해볼게요. 자, 이렇게 치이카와 오키가의 파자마 마스코트 네 종을 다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세 개는 기본이고 요거는 시크릿인데요. 샐러드 마켓에선 골라서 구매할 수 있길래 이렇게 세트에다가 시크릿까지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시크릿은 좀 더 비쌌어요. 먼저 치이카와입니다. 치이카와는 핑크색 파자마를 입고 있고요. 파자마 위에 이렇게 끈도 있어서 어디다 매달고 다닐 수도 있어요. 겉에 파자마는 약간 고무 재질이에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재질은 아닌데 이걸 벗기려면은 어쩔 수 없이 고무 재질이었겠죠? 그리고 요거 안에 들어있는 애들도 약간 광택이 있는 플라스틱입니다. 한번 벗겨볼까요? 와, 와 되게 뻑뻑한데? <laughs> 아, 늘어났어 고무. 얍. 아, 여기 끈은 치이카와 머리에 연결이 되어 있네요. 아, 후드 벗겨도 귀여워. 이렇게 짠! 벗길 수도 있어요. <laughs> 와, 얘는 엄청 가볍다. 얘는 엄청 가벼워요. 진짜 완전 가볍고 얘가 고무 옷이라서 살짝 무게감이 있습니다. <gasps> 여기 꼬리 구멍이랑 발 구멍까지 너무 귀엽지 않아요? 파자마는 팔을 벌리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실제 치이카와는 팔을 공손히 모으고 있습니다. 꼬리랑 발까지 잘 표현이 되어 있어요. 짠! 아, 너무 귀엽다. 이거 어떻게 다시 넣지? 제가 보여드렸으니 여러분은 입고 벗기지 마세요. 이거 되게 힘드네요. 어우, 찢어질 것 같아. 됐다. 후드가 좀 많이 늘어난 것 같긴 한데 <laughs> 어쨌든 입고 벗길 수는 있는 걸로. 짠! 다음은 하치와레입니다. 하늘색 파자마를 입고 있고요. 아, 꼬리 귀여워. 아니, 궁금하지만 어, 하치와레는 더 입히기 힘들 것 같은데요. 파자마 밖에서 팔은 올리고 있는데 실제 팔은 내리고 있습니다. <laughs> 다음은 우사기. 우사기는 노란색 옷을 입고 있고요. 이 노란색이 우사기 담당이라서 살짝 자꾸 마음이 가요. <laughs> 앙 다문 입이 굉장히 귀엽습니다. 그리고 요 눈썹도 축 처져갖고 진짜 귀엽고, 어, 꼬리가 흰색으로 들어가 있네요. <laughs> 우사기는 팔이 이렇게 우라 하고 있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짠! 마지막으로 시크릿! 요거는 만화를 보셔야 알 수 있는 내용인데 아직 단행본에서 나오지는 않은 내용이에요. 파자마 파티즈라는 그룹의 리더입니다. 리더 맞나? 어쨌든 얘가 만들었으니까 리더겠죠? 이 얘네들이 입고 있는 파자마는 모두 포셰트 가보씨가 만든 거예요. 포셰트 가보씨가 먼저 얘네들한테 견본을 만들어서 입혀본 다음에 실제로 판매를 해서 구매한 게 요렇게. 그 중에 한 아이가 이 파자마 입고 친구들이랑 같이 그룹을 결성해서 막 춤추고 노래하고 이래갖고 아이돌이 돼요. 그 세계관에서. <laughs> 그 파자마 파티즈의 리더, 뿔이 있고 초록색 파자마를 입고 있는 아이인데요. 치이카와 세계관에서 이 주인공들이랑 몇몇 주요 캐릭터들 말고는 이렇게 다들 회색으로 처리되어서 나오거든요. 귀나 뿔이나 이런 게 각각 다르게 생겼어요. 이렇게 약간 원작을 봐야 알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인데 요거 가챠만 봤을 때는 이게 뭔지 모르잖아요. 얘는 왜 얼굴이 없지? 홀맨인가? 이럴 수 있는데 그런 스토리를 담고 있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꼬리도 이렇게 있네. <laughs> 귀여워. 파자마 파티즈는 팔이 아, 이렇게 춤추는 그런 포즈인 것 같아요. 이게 아직 애니로 나오지 않아서 무슨 노래인지 알 수 없지만 굉장히 귀염뽀짝한 춤과 노래를 부르는 파자마 파티즈의 리더입니다. 이렇게 파자마 가챠까지 리뷰를 해봤습니다. 짠! 자, 이렇게 치이카와 몽땅하울을 해봤습니다. 택배를 하나씩 개봉할 때마다 하나씩 늘어가는 인형들을 보면서 굉장히 뿌듯했는데요. 몽땅하울은 요게 또 재미 아닐까요? <laughs> 그리고 요거 카드구미 일 탄 두 번째 랜덤 깡이랑 다른 거 함께 구매한 것들 곧 리뷰를 가져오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지금 스포인데요. 곧 치이카와 쿠지 영상도 준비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